꿀팁대학.
안녕하세요. 꿀팁 대학입니다. 인터넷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많은 계정이 생기게 되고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개인정보 유출 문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가입한 사이트 조회 및 탈퇴와 암호 관리에 대한 꿀팁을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운영하는 e프라이버시 클린 서비스 사이트로 이동하여 본인 확인 내역 조회 메뉴로 이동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에 체크한 다음 본인 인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기다리면 5년 이내 본인 확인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탈퇴하고 싶은 사이트가 있다면 아래로 내려 웹사이트 회원 탈퇴 신청 버튼을 눌러줍니다. 회원 탈퇴 신청 가능 목록에서 탈퇴하고자 하는 사이트에 체크하고 탈퇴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정보 수집 이용 동의에 체크한 다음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여 인증하면 탈퇴 신청이 완료됩니다. 개인정보 미수집 사이트나 회원 탈퇴 시 불이익이 발생하는 사이트의 경우 탈퇴 신청이 불가하니 직접 이동하여 탈퇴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털린내정보찾기 서비스를 알아보겠습니다. e프라이버시 클린 서비스에서 털린내정보찾기 서비스로 이동 후 유출 여부 조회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개인정보 동의와 메일 주소를 입력하여 본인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유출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아이디와 비밀번호 조합이 여러 개라면 이메일 인증을 다시 해줘야 하는데 이메일 인증은 당일 중복 사용이 불가하니 다른 이메일 주소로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방법은 5년 이내 본인 확인을 거친 내역만 조회되기 때문에 모든 사이트를 전부 조회할 수는 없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신다면 자동완성 기능을 통해 비밀번호를 좀 더 정확히 관리할 수 있는데요. 우선 크롬 브라우저를 열어 우측 상단 프로필에 있는 열쇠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 로그인한 모든 정보가 저장되어 있는데요. 우측의 눈 아이콘을 눌러 가려진 비밀번호를 확인할 수 있고 점 3개 더보기 아이콘을 통해 비밀번호 수정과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의 수정은 크롬에 저장된 암호를 수정한다는 의미이고 암호 변경을 원하신다면 해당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사이트에 로그인하신 다음 바꾸셔야 합니다. 상단에 유출 알림이 떠 있다면 비밀번호 변경 버튼을 눌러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비밀번호 변경을 모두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가입 사이트와 암호 찾기에 대한 내용은 끝이고 마지막으로 암호 관리에 대한 팁을 드려볼까 합니다. 사이트마다 요구하는 암호 규칙이 다르기 때문에 사이트마다 암호가 달라지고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모두 조합한 암호를 선호합니다. 이렇게 만들 경우 모든 사이트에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복잡하지만 그만큼 안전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추후에 일부 사이트에서만 비밀번호 변경을 한 경우 또는 암호를 까먹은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서 암호를 따로 정리해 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 같은 문서를 생성하고 사이트와 암호, 계정을 입력해두는데 이때 보안을 위해 전체 암호를 다 적지 않고 본인이 알아볼 수 있게 간략화하여 적습니다. 예를 들어 영어와 숫자의 일부만 적어두더라도 본인은 바로 해당 암호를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가입 사이트 조회와 탈퇴 방법, 암호 관리 방법에 대한 꿀팁이었습니다. 상세한 내용을 보시려면 더보기란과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